안녕하세요. 세무법인 동안의 정용식 세무사입니다. 오늘은 법인관리 방법 열여덟 번째 시간으로 재무분석 지표 개선하기 시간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난 시간에 재무분석 지표들에 대해서 조금 살펴봤는데요. 성장성 지표, 그리고 수익성 지표, 안정성 지표, 여기에 따른 각종 지표들이 내용이 어떠한지를 살펴봤습니다. 어, 이런 지표들은 결산 후에 회사의 경영 상태를 분석할 수 있는 기초 도구로 활용될 수 있습니다. 어, 물론 전문적 의사결정이나 뭐 실질적인 경영 개선 방법을 제시해 줄 수는 없겠지만 경영진이 의사결정을 할 수 있고 그에 따라서 기초적인 데이터를 제공한다는 데 의미가 좀 있고요. 그리고 이 지표들에 따라서 어떻게 영업 전략을 가져갈 것인지, 그리고 내부 관리를 어떻게 해나갈 것인지 목적성, 그리고 방향성을 설정하는 데 큰 도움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실무적으로는 회사가 금융기관, 정부기관, 투자기관 등에 제출한 서류에 이런 항목들을 기재하는 것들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해당 지표들을 미리 산출을 해두시거나 미리 알려주시면 또 실무적으로도 업무상 훨씬 편리하게 됩니다. 어, 일단 재무지표 같은 경우는 회사 영업활동에 따른 결과물이기 때문에 임의로 개선하는 것은 사실상 어렵다고 볼 수 있습니다. 회사가 기업의 성과를 부풀리는 거, 뭐 자산인 상태를 부풀리는 거, 이게 바로 분식회계라고 하는 것이거든요. 법률상으로도 금지되어 있는 것이고, 따라서 어, 하지만, 하지만 재무제표를 일단 결산을 완료하기 전에 어떠한 내용들이 있었는지를 검토하는 것만으로 재무 비율은, 그러니까 조금 더 잘 검토해서 회계 처리하는 것만으로도 재무 비율은 조금 개선될 수 있습니다. 일단 간단한 방법들 한 몇 두 가지만 알려드리면, 첫 번째는 자본금을 증자하는 방법입니다. 증자는 가장 간단하고도 확실한 방법인데요. 자본금을 증자를 하게 되면 자기 자본이 증가하게 되고, 그러면 부채 비율이나 유동 비율이 개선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내년에 이 차기 연도에 회사가 중요한 입찰이나 자금 조달, 기업 진단 같은 이런 이슈들이 발생한다라고 본다면 전기에 반드시 자본금 증자를 할 것인지 말 것인지를 판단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본금 증자의 방법은 뭐 실질적으로 유상증자를 하시는 방법도 있고요. 그리고 가수금 자본 전환하시는 방법도 있습니다. 실질적인 증자는 사실 주주의 자금이 이제 법인으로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의사결정이 사실상 쉽지는 않은데, 어, 기존의 이제 초기 창업 초기 회사들이나 그리고 대규모 시설 투자가 이루어진 회사들 같은 경우에는 이미 어, 대표자나 주주의 자금이 법인의 들어가 있는 경우, 그러니까 법인에 대여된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그 대여금을 회수하지 않고 그냥 요거를 자본 전환을 하실 수 있기 때문에, 그러면 추가적인 자금에 그 필요 없이, 추가적인 자금 필요 없이 자본금을 증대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방법 활용해 보실 필요가 있고, 하나는 이제 회계 처리 검토 내용입니다. 어, 일단은 성장성 지표나 수익성 지표, 아까 말씀드린 그 두 가지 같은 경우에는 법인 손익과 연관이 되는 것이기 때문에 오류가 없어야 됩니다. 하지만 안정성 지표는 어, 법인의 소득과 무관한 부분이어서 오류가 발생하는 경우가 왕왕 발생을 하거든요. 어, 여기서 볼 수 있는 것이 이제 유동비율 개선인데요. 어, 일단 유동비율이라는 것은 아까 말씀드리, 아, 전 시간에 말씀드렸지만 유동부채와 유동자산의 비율을 이야기합니다. 즉 유동자산, 내, 내가 갖고 있는 현금성 자산 및 이제 현금화가 시 일 년 안에 현금화 될 수 있는 자산들을 팔았을 때 나의, 나의 단기 채무들을 얼마나 갚을 수 있느냐, 요 능력인데, 유동비율 높을수록 좋습니다. 어, 현재 이제 유동 이상적인 비율은 한 이백 퍼센트 정도로 알려져 있는데, 국내 이제 제조업 상황이 열악하죠. 백 퍼센트에서 백삼십 퍼센트 정도에 머물러 있습니다. 따라서 이제 유동 비율이 조금 잘못 처리가 되면 회사가 곧 압류가 임박한 회사인 것처럼 여겨질 수 있는 재무제표가 나오게 됩니다. 유동자산은 적은데 유동비율, 유동부채가 굉장히 많은 경우. 한, 그런데 문제는 이 유동부채가 잘못 회계 처리가 되는 경우가 많다는 점입니다. 어, 유동부채라는 것은 일 년 내에 상환이 도래하는 부채를 얘기를 하는데, 어, 삼십 년 이상 뭐 만기가 있는 시설자금 이런 것들이 유동부채로 들어가 있고, 이렇게 회계 처리가 잘못되어 있게 되면 유동비율이 갑자기 낮아져서 회사의 재무비율 자체가 굉장히 악화되는 상황도 발생을 하기 때문에 이런 것들 회계처리 결산 마무리 하시기 전에 반드시 검토를 하셔야 되는 상황들입니다. 어, 요약하자면 일단 회사 상황에 따라서 여러 가지 재무지표 개선 방법이 도출될 수가 있다는 점입니다. 어, 앞서 몇 가지 두 가지 정도 알려드렸지만 요거 외에 다른 여러 가지 개선 방법들이 나올 수도 있고요. 그리고 단, 그 재무지표 비율을 이제 저희가 살펴보는 것은 단기적인 개선보다는 장기적인 개선을 위한 조언 목적으로 하시는 것이니까 어, 그 매 결산기마다 이런 것을 검토해서 보여주시면 좋은 효과를 나타낼 수 있습니다. 어, 오늘 법인 그 관리 방법 열여덟 번째 시간으로 재무제표 분석, 아, 재무제표, 재무분석 지표 개선하기 어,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